안녕하세요. 김동조 목사입니다. 우리가 온라인 수요성서 이야기 시간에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 뵙고 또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3월부터 함께 읽는 신앙도서라는 제목으로 네 분의 교역자분께서 네 권의 책을 선정해서 우리가 함께 읽고 또 온라인 이 시간을 통해 함께 책의 내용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 함께 해주신 성도님들과 또 특별히 도서를 지원해 주셨던 서태희 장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이 함께 읽는 신앙도서 시간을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, 그리고 앞으로의 수요성서 이야기 시간은 어떻게 진행될지 안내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로 읽었던 도서는 저와 함께 읽었던 단어를 알면 복음이 보인다 라는 책이었습니다. 이 책은 서신의 목사님이자 또 교수님께서 쓰신 책으로 성경 속 단어들이 언어학적으로 또 사회문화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탐구한 책입니다. 성경이 처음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될 때 사용했던 그 단어들이 지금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해될 수 있거나 또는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단어들이 종종 있었습니다. 이 책은 그런 단어들을 언어, 사회, 문화적 맥락에서 설명해 주었던 책이었습니다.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성경의 단어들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두 번째로 손민승 목사님과 함께 읽었던 책은 기독교 교양이라는 책이었는데요. 이 책은 독일의 신학자이자 교육자이신 프리드리히 슈바이처의 책으로 기독교 신앙과 또 교양의 관계를 깊이 있게 탐구했던 작품입니다. 이 책에서 신앙과 교양이 어떻게 다르고 또 어떻게 서로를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던 책입니다. 슈바이처 교수님은 교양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가 사회의 성숙한 구성원으로 자라나게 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말을 합니다. 특히 이 교양과 종교가 어떻게 연결되어져 있는지, 그리고 신앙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해 깊이 다루고 있던 책입니다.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오늘날 우리들의 사회 속에서 참된 인간상을 모색해 나가고 또 신앙과 교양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 알려주었습니다.
우리가 세 번째로 함께 읽은 책은 최성원 목사님과 함께 읽었던 박동찬 목사님의 살아있는 속회 만들기였습니다. 이 책은 소그룹 모임인 속회를 활성화하는 방법에 대해 다루고 있는데요. 박동찬 목사님께서는 속회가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. 속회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신앙을 함께 나누고 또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 책에서 속회의 본질적인 의미와 기능, 또 건강한 속회를 만들어가기 위한 원칙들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요. 우리들이 이를 통해 우리들의 교회에서의 속회 생활들에 대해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함께 읽은 책은 시로 만나는 하나님이었습니다. 이 책은 박지원 전도사님께서 한편 한편의 시를 선정해서 함께 그 시의 내용을 나누었던 시간이었는데요. 책을 지었던 저자인 송광택 목사님께서는 기독교 전통에서 시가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. 그래서 이 책에는 세계적인 기독교 서정시들과 또 동서고금의 애송시들이 담겨져 있습니다. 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되고 또 신앙의 깊이를 더할 수 있었는데요. 특별히 장로님들과 목사님들께서 시를 낭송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감동이 배가 되는 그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혹시 지난 영상들을 함께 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와 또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지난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교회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실 수도 있으니 아직 이 시간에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은 책을 읽어보시거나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가 이렇게 지난 6달을 보냈는데요. 앞으로의 수요성서 이야기 시간에는 책이 아닌 시를 함께 읽어볼 예정입니다. 우리 아현중앙교회 주보 1면에는 항상 시가 한 편씩 쓰여져 있습니다. 사실 이 시는 제가 정하고 있는데요. 이 시를 정한 지 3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서툴고 조금 찾는 것도 어려웠지만 이제는 많은 시집을 놓고 일면에 실을 시를 찾아보곤 하는데요. 이 일면에 실는 시는 교회력에 따라서 고르거나 또 담임 목사님의 설교 제목과 본문에 최대한 맞추어 고르고 있습니다.
이렇게 일면 시를 고르다 보면 정말 마음에 드는 시를 발견하기도 합니다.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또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시들인데요. 그러한 시들을 볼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시의 내용을 나누고 싶다고 생각을 해왔습니다. 앞으로 이 수요성서 이야기 시간을 통해 과거의 주보들을 살펴보며 일면의 시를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우리가 함께 예전 주보의 시들을 살펴보면서 또 그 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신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우리가 9월 셋째 주에는 추석 연휴, 그리고 넷째 주에는 국내 성지 순례로 잠시 이 수요성서 이야기 시간을 휴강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. 9월 마지막 주부터 우리가 함께 읽는 일면시라는 제목으로 이 수요성서 이야기 시간을 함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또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